크크, 이건 평소에 자주 쓰는 말을 보면 딱 알 수 있지.
맞지 맞지. 아무거나 다 좋아라든가 너 마음대로 해라든가 이런 부분 좀 고쳐야 한다 생각하긴 함.
크크 나도 결정 진짜 못하긴 하는데 특히 사소한 거일수록 더 그런 거 같음. 예를 들자면 카톡 프로필 같은 거.
그걸 왜 바꿈? 그냥 내비두면 되지.
아, 그럼 너가 정해줄래? A, B, C, D 이렇게 있는데.
어차피 내가 골라줘도 그걸로 안 할 거잖음.
아, 크크 인정.
난 일단 선택지가 많으면 안 되는 것 같아. 선택지가 많을수록 더 고민하게 된달까? 크크.
크크, 그래서 난 서브웨이 같은 곳을 가지 않지.
그건 그냥 너가 아싸라서 그런 거 아니냐? 크크.
뭐래 크크.
결정장애고 나발이고 남들에게 피해만 안 주면 되는 거 아닌가?
나 은근 결정 잘 못한다 생각하는데.
어, 나도. 다른 사람들한테 잘 맞춰줘서 그런가?
그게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크크. 생각해보니 나 혼자 하는 결정은 나름 잘하는 편이긴 하네.
근데 사소한 것도 결정 못하는 애들 보면 좀 답답하긴 해. 대놓고 얘기는 잘 못하지만 크크.
뭐 그만큼 사람은 다양하다는 거니까. 근데 너 머리 그거 뭐냐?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크크크크.
난 결정 너무 오래 하다 보면 시간 아깝단 생각 많이 들던데.
인정. 그리고 무슨 결정이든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는 건데 후회하는 것도 나름의 경험이라 생각함.
아오, 결정 못하는 애들 보면 그냥 개답답함. 아 맞다, 오늘 저녁 짜장 콜.
넌 무슨 맨날 짜장이냐? 다른 거 먹자.
그럼 탕수육.
비싸. 싼 걸로 때우자.
그럼 짬뽕.
나 해물 안 좋아하는데.
너 이 자식 일부러 그러는 거지. 한 대 맞을래?
난 누구처럼 맞고만 있지 않는 거 알지? 크크.
일상툰이 운영하는 작은 상담소에 놀러오세요. 성격이나 진로에 대해 고민이 있으시거나 엠비티아이가 자신에게 맞지 않는다고 느끼시는 분들, 성격 차이로 자주 다투는 커플이나 부부, 서로에 대한 이해를 통해 깊은 관계를 원하시는 커플과 부부 모두 환영합니다. 귀여운 MBTI 일상툰 카드들을 통해 흥미롭고 재미있는 상담을 받아보세요.